겨울밤의 공기는 깊고 무거웠다. 희미한 전등 불빛 아래 한 남자가 조용히 숨을 고른다. 그의 목소리는 낮지만 단단했다. 탈북하지 않았다면 지금쯤 전쟁터에서 죽었을 겁니다. 그의 이름은 리철수. 한때는 북한 인민군이었고 누구보다 성실한 군인이었다. 하지만 지금 그는 한국의 작은 식당에서 하루하루 성실히 일하며 살아있음 그 자체에 감사하며 산다. 그는 잔잔히 웃으며 말했다. 그땐 몰랐어요. 흰쌀밥 한 그릇이 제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을 줄은요. 이야기는 그렇게 시작된다. 한 청년이 밥 한 그릇을 통해 진짜 세상을 마주한 이야기다. 리철수가 20살이 갓 넘었을 무렵 그에게는 특별한 명령이 내려왔다. 러시아 파견 근무 즉시 준비하라. 당시 그는 벅찬 가슴으로 짐을 꾸렸다. 나라가 나를 믿고 외국에 보낸다니 이보다 더한 영광이 있을까? 그는 자부심으로 가득했다. 하지만 그 기대는 첫날부터 처참히 무너졌다. 러시아에 도착하자마자 그는 총 대신 곡괭이와 삽을 들었다. 그곳은 군사훈련장이 아니라 끝이 보이지 않는 공사장이었다. 영하 30도의 혹한 속에서 하루 16시간씩 벽돌을 나르고 시멘트를 섞었다. 피로는 뼛속까지 파고들었고 밥이라곤 말라붙은 옥수수죽 한 그릇뿐이었다. 군복은 입었지만 우린 군인이 아니었어요. 그저 일꾼이었죠. 그의 손엔 굳은 살이 박히고 발은 동상에 썩어갔다. 밤이 되면 판잣집 숙소엔 젖은 군복 냄새와 신음소리만 가득했다. 누구 하나 웃지 않았고 모두의 눈빛은 어두웠다. 그때 철수는 깨달았다. 이건 파견이 아니라 감옥 없는 감옥이었다. 그 혹독한 나날 속에서도 그를 버티게 한 건 의외로 단순한 것이었다. 바로 한 그릇의 흰쌀밥. 러시아 현지 식당 공사 현장에서 일하던 어느 날이었다. 현지인이 식사를 하는 걸 본 그는 솥에서 피어오르는 김과 하얗게 빛나는 밥알을 멍하니 바라보았다. 그는 조심스레 밥 한 숟가락을 입에 넣었다. 그 순간 말없이 눈물이 흘렀다. 이게 쌀이구나. 북한에선 늘 옥수수밥이었다. 딱딱하고 배는 불러도 마음은 허기졌다. 그런데 이곳에선 누구나 따뜻한 흰쌀밥을 마음껏 먹고 있었다. 그의 마음속에서 왜? 라는 질문이 피어올랐다. 세상은 이렇게 먹고 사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닌데 왜 우리는 늘 굶어야 했을까? 그날 이후 그는 처음으로 명령이 아니라 삶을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의 눈에 보이던 세상이 달라졌다. 굶주린 아이들, 지쳐 쓰러지는 노동자들, 그리고 아무 말 못하고 사는 사람들. 그 모든 현실이 그를 흔들었다. 밥 한 그릇이 나에게 진짜 세상을 보여줬다. 2022년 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소식이 들려왔다. 그때 철수는 두 번째 러시아 근무를 막 마친 참이었다. 그런데 며칠 뒤 동료에게서 충격적인 말을 들었다. 들었나? 북한에서 러시아에 병력 보낼 수도 있다더라. 철수는 얼어붙었다. 러시아 말을 조금 아는 그는 그 병력에 자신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다는 걸 직감했다. 이번엔 곡괭이가 아니라 총이겠구나. 그날 밤 그는 오랜 시간 창밖을 바라보았다. 눈보라가 몰아치고 바람이 벽을 때렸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엔 이상할 만큼 맑은 결심이 피어올랐다. 이대로 죽느니 자유를 찾아 죽자. 창문 너머 멀리 희미하게 보이던 불빛 하나. 그것은 자유롭게 웃고 사는 사람들의 세상 같았다. 철수는 그 불빛을 향해 걷기 시작했다. 탈북의 길은 곧 죽음의 길이었다. 러시아의 눈 덮인 숲을 몰래 빠져나와 얼어붙은 강을 건너야 했다. 그는 낮에는 숨어 지내고 밤이 되면 눈더미 속에서 몸을 묻은 채 새벽을 기다렸다. 입술은 터져 피가 섞였고 발끝은 감각을 잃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를 붙잡은 건 두려움이 아니었다. 언젠가 따뜻한 방에서 흰쌀밥을 마음껏 먹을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그 단순한 꿈 하나가 그를 살게 했다. 눈 속에서도 절망 속에서도 함께 파견됐던 동료들의 소식은 지금도 알 수 없다. 누구는 잡히고 누구는 사라졌다. 그는 그들의 이름을 하나씩 떠올리며 조용히 기도했다. 그 친구들이 지금도 살아있길 바랍니다. 그 말에는 살아남은 자의 미안함과 깊은 눈물이 섞여 있었다. 이제 리철수는 한국의 작은 식당에서 새벽마다 밥을 짓는다. 밥솥에서 피어오르는 김을 볼 때마다 그는 마음속으로 되뇌인다. 오늘도 나는 자유롭게 밥을 먹는다. 그에게 자유란 거창한 단어가 아니다. 배고프지 않고 무섭지 않고 내 하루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 그게 진짜 자유 아닐까요? 그의 말은 조용하지만 듣는 이의 가슴에 오래 남는다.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누리는 따뜻한 밥 한 끼. 그것이 누군가에게는 목숨 걸고 얻은 기적이었다. 흰쌀밥 한 그릇의 따뜻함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는 누군가의 용기에서 시작된 선물입니다.
우리의 자유 결코 당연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그들의 용기를 함께 기억해 주세요. 이 이야기는 정치가 아닌 사람의 이야기다. 리철수 한 평범한 청년은 배고픔 속에서도 한 그릇의 흰쌀밥에서 삶의 의미를 발견했다. 그에게 자유는 화려한 단어가 아니었다. 그저 따뜻한 밥 한 그릇의 온기, 그것이 전부였다. 이 단순한 진실이 우리에게 묵직한 질문을 던진다. 당신은 오늘의 밥 한 그릇에 감사하고 있나요?